안녕하세요. 다솔낚시 에디입니다. 오늘은 미노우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25년 3월 첫째 주 기준 최다 판매 낚시용품은 바로 다솔라이징 33입니다. 배스낚시 미노우를 사용하는 봄철이라 그런 것 같습니다. 저희 판매 중인 미노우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가 이 다솔라이징 33인데요. 90mm에 9.8g입니다. Suspend라고 되어 있습니다만 slow floating에 가깝습니다. 사실 suspending이라고 해도 수온 등의 환경 및 카본줄 여부, 줄의 굵기 및 캐스팅 거리에 따라 달라진다고 합니다. 이 제품은 가장 큰 특징이 3,800원으로 가성비가 있는 제품으로 매우 판매가 많이 되어 5년간 봄철 최다 판매 제품이 되고 있습니다. 칼라가 여러 가지인데요. 가장 베스트는 이 29번 크롬 칼라, 두 번째 31번 bait fish, 32번 natural bait fish 등이 많이 나갑니다. 두 번째 OSP 아수라 2입니다. 92mm에 8.4g입니다. Suspend 타입입니다. Floating 타입도 있습니다. Floating은 7.2g으로 조금 가볍습니다. 일본 메이커의 90mm의 미노우 중에서는 가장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. 등 앞쪽에 air room으로 인한 수평 자세가 유지가 강점이라고 합니다. 가격은 21,000원입니다. 세 번째는 레이드재팬 퀵 72 레벨 미노우입니다. 72mm에 5.25g입니다. 소형 minnow로 slow retrieve로 좀 봄철에 잘 듣는다고 합니다. Slow floating 타입이고 텅스텐 sinker의 중심 이동에 더하여 tail부에도 weight를 넣었다고 합니다. 가격은 18,600원입니다. 마지막으로 네 번째 메가바이트 엘비 미노우 80입니다. 80mm에 5.5g입니다. 길이에 비해 가볍습니다. 가느다란 body 디자인이고 suspend입니다. 한국 자유조구 제품으로 과거에 리버티 브랜드였고 한국 대표 하드베이트였습니다. 비거리도 잘 나온 편이고 그냥 감아도 좋은 액션입니다. 가격은 7,200원입니다. 지금까지 미노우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렸고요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